삼월 이십일일 박정환과 중국의 리웨이칭 간의 춘란배 십육 강전이 벌어졌습니다. 두 선수는 전년도 춘란배 십육 강전에서 만난 적이 있는데요. 그때는 리웨이칭 선수가 반집을 이겼어요. 자, 이천 년생 중국 랭킹 팔 위 리웨이칭과 구십삼 년생 한국 랭킹 이 위 박정환 구단의 리턴 매치입니다. 자, 박정환 선수가 과연 설욕에 성공할 수 있었을지 첫 수부터 한번 찾아가 볼게요. 박정환 구단이 또 흑을 잡았습니다. 흑 잡으면 불리하죠. 일곱 집 반이라. 자, 적극적으로 좀 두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삼 삼 뛰어 들어갔고요. 박정환 선수. 항상 리웨이칭과 박정환이 만나면 항상 바둑이 끈적끈적 오래 걸립니다. 에, 박정환 선수도 그렇고 리웨이칭 선수도 굉장히 끈질긴 선수이기 때문에 쉽게 승부가 안 나요. 자, 오늘 바둑 많이 나왔던 형태죠. 여기서 이거 리쉬안하오 바둑, 신진서 바둑에서 나왔던 형태거든요. 자, 여기 이게 지금 당장은 끊고 두는 건 안 돼요. 이렇게 장문으로 이게 축이 됩니다. 예, 따내면 단수치고 이렇게 몰아서 예, 축이죠. 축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먼저 간 거예요. 이거 받아달라. 예, 교환 활용이 된다. 그러니까 근데 안 받죠. 예, 이렇게 둬서 뭐 이런 데를 두면은 이런 데를 두면 계속 젖혀서 이런 식으로 이득을 본 이후에 지키겠다는 뜻입니다. 뭐 여기나 이렇게 막아서 그러니까 끊었습니다. 여기서는 이을 순 없어요. 아, 여기를 둘 수는 없습니다. 나가서 이게 안 죽습니다. 그래서 실전에는 이걸 막고 이렇게 교환이 되고 흑은 이 두 점, 백은 두 점을 따내고 흑은 선수 잡고 손을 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두, 이쪽을 들여다보니까 또 안 받았죠. 예, 그냥 안 받는 거예요. 받는 게 당한 느낌이라 또 다가오니까 굉장히 묘한 자리 뒀죠. 이거는 다른 뜻은 없고 다음에 흑이 끊는 것을 막은 거예요. 끊는 것을 좀 응, 그 지킨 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또 묘하게 서로 진짜 묘한 행마를 했죠. 에, 박정환 선수는 또 이어라 빨리. 에, 이어라 그런 뜻이에요. 리웨이칭 선수가 젖히고 끊어서 또 반발하죠. 이거는 여기를 끊으면 이렇게 단수 쳐서 에, 따낼 때 이렇게 치고 이것을 두 점을 잡아서 정리를 하겠다는 뜻입니다. 아, 요거는 이 끊는 수를 지킬 필요가 없죠. 자, 이러니까 이쪽을 잡았고 여기서도 이쪽을 패를 한 겁니다. 원래 이렇게 받으면 패는 안 나는데 이거는 자체로 많이 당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 형태는 나중에 호구 친 다음에 여기 막는 게 선수가 됩니다. 엄청 많이 당한 거예요. 그래서 여긴 보통 따내서 패가 만들어집니다. 자, 이러고 패를 하고 또 패감을 걸어가죠. 그러니까 초반부터 굉장히 복잡해요. 예, 이 바둑은 복잡하고 예, 패감을 여, 여기 이제 어딘가 받으면 여기를 따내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박정환 구단이 하나만 끊어놓고 여기서 다시 막죠. 그리고 밀어가고 이쪽 정석 정리가 된 다음에 따내고 이어서 정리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젖히고 끊어서 다시 한번 또 신기한 모양이 만들어져요. 여기를 두니까 또 이번에는 박정환 선수 축으로 잡았습니다. 여기를 막으면 이렇게 늘어서 싸우겠다는 뜻이었는데 보통은, 보통은 막아요. 막아서 두는 경우가 많은데 리-, 박정환 선수가 여기를 쳤습니다. 이 형태는 밀어서 둘 수도 있는데 이거 밀지도 않고 그냥 또 축머리예요. 이게 또. 에, 다음에 나가는 거를 노리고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단 여기를 붙여서 현재는 또 축이 안 되죠. 예, 이거 나가는 게, 아, 축이 성립이 되죠. 나가면 단수 축입니다. 자, 이러니까 젖혀서 그 다음에 단수를 치고 이걸 끊으니까 단수 치고 따내고 여기를 두었습니다. 예, 그냥 여기를 한 점을 때린, 때리는 것보다는 좀 더 능률적으로 둔 거죠. 여기를 한 점 잡고 막고. 예, 아주 재밌으면서도 어려운 진행입니다. 자, 이러니까 이제 한 점을 때리고 한 점을 잡아놓고 이제 다시 걸쳐갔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또 한 번 재밌는 수가 나오죠. 예, 여기를 들여다보니까 이거는 이제 이어주면은, 이어주면 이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무겁게 만들겠다는 뜻이었는데, 야, 리웨이칭 선수가 또 한 번 비틀어 갑니다.
제이케이 이천육백 원, 어스 이 달러, 가장 겸손하고 보기 편한 방송입니다. 쓸데없는 헛소리에 신경 쓰지 마세요.
예, 여기가 받아주면은 나가는 게 있어요. 축머리입니다. 자, 이러니까 또 반발을 했죠. 이거는 이제 나가도 이제 축은 아니지만 장문이 되거나 아니면 단수 치고 밀어버리면 백이 죽죠. 그러니까 이건 나가는 수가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밀고 묘하게 타협이 됐는데 지금은 여기 끊는 게 잘 안 되죠.
가장 겸손하고 보기 편한 방송입니다. 쓸데없는 헛소리에 신경 쓰지 마세요.
이거 두고 여기가 지금 맛이 굉장히 나빠져서 박정환 선수도 끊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끼워서 이렇게 교환이 됐는데, 그리고 단수 치고 여기를 가만히 늘어두었어요. 사실 이때는 이 단수 친 다음에 여기를 이어서 둘 수도 있는데, 그러면 이제 아마 이곳을 삼삼 파이는 게 싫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박정환 선수가 여기를 늘어서 지켰고요. 그리고 백이 중앙을, 중앙이 일단 안 잡히죠. 끊어도 나가서 죽질 않으니까 묘한 데를 또 응수를 물어봅니다. 자, 이러니까 또 반발을 하고, 이 바둑은 뭐 시종일관 예, 계속되는 반발이에요. 날일자 두고 이어서 이렇게 교환이 되고 다시 중앙을 나갔습니다. 이 바둑은 지금 굉장히 어려워요. 서로 간에. 여기를 막아서 이곳은 지금 넘어가는 곳과 여기 넘어가는 게 맛보기라 흑이 잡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날일자로 지켰죠. 그러니까 밀어놓고 예, 막으면은 여기를 들여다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리웨이칭 선수도 반발을 했고요. 그리고 날일자로 받고 이런 식으로 교환이 됐는데, 사실은 어, 이 모양에서 젖혀놓고 입구자를 가니까, 그러니까 여기도 그러니까 이 박정환 선수가 사실은 이렇게까지 심하게 안 두고 중앙을 지킨다든가 아니면 지금 먼저 젖혀서 이 싸움을 먼저 걸어가든가, 예, 여기 날일자 둔수로는. 근데 너무 지나치게 박정환 구단이 좀 버티고 있어요. 백이 막상 나가니까 이 중앙 다섯 점이 너무 엷어졌습니다. 자, 실전을 보시면 이렇게 두고 여기를 입구자로 나갔죠. 지금 이제 이제는 여기를 못 버티죠. 이렇게 두기에는 이 중앙 여섯 점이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를 뒀는데 백이 들여다보고 여기를 붙여가니까 이수가 좋은 수입니다. 흑이 원래 다른 데를 두면은 여기를 바로 들여다볼 수가 있는 곳인데 이걸 할 타이밍이 없는 거예요. 흑이. 백이 먼저 두니까 이 백이 사실상 살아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문제가 벌어졌냐.
여기를 흑이 둬야 하는데 실전에도 뒀죠. 자, 이 장면에서 실전에는 이제 이곳을 두는데 리웨이칭 선수에서 좋은 자리가 있었어요. 여기를 붙였으면은, 이걸 붙였으면 흑이 아주 곤란할 뻔했습니다. 나가면 이걸 쭉 밀어서 이게 몇 발짝 못 나갑니다. 예, 다섯 점이 잡혀요. 지금 이거를 선수를 해야 되는데 이걸 지금 안 받아요. 안 받아도 이 백 대만은 잡히질 않기 때문에 이렇게 두었으면 박정환 선수가 좀 곤란할 뻔했습니다. 자, 그런데 다행히 리웨이칭 선수가 한, 하, 한 줄을 옆으로 받는 바람에 흑도 좀 여유가 생겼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를 두니까 쭉쭉 밀어가면서 바둑은 지금 약간 백이 유리한 정도의 흐름입니다. 자, 그런데 젖히고 이것을 단수를 쳤는데, 자, 이 장면에서 박정환 선수가 바둑이 좀 불리하다고 보고 이때 심하게 버텨가요. 이때는 그냥 한 점을 잡고 이렇게 이쪽 두 점을 잡고 흑은 안에, 백은 안에서 살고 정리가 됐어야 되는데 이랬으면은 불리하지만 아직 긴 바둑이에요. 근데 박정환 선수가 바둑이 불리하다고 보고 여기를 심하게 버텨갑니다. 여기를 두고 이것까지 막아가요. 자, 그런데 미니까 여기를 막았죠. 그리고 이곳을 끊으니까 이곳을 이었습니다. 이 백을 지금 심하게 공격하겠다. 다음에 이제 여기 때리면 이거 끊고, 예, 이으면 이렇게 넘어가겠다는 얘기인데 여기서 젖힌 수가 좋은 수예요. 박정환 선수가 어쩔 수 없이 지금 뭐 반발을 하죠. 이쪽으로 이렇게 막 끊어서 반발하는데 결과적으로는 이것도 무리였죠. 이 막아서 단수 치고 넘어가는 형태가 만드는데 이렇게 젖히고 필연의 수순이죠, 이게. 그리고 저, 여기를 들어가는데 이게 지금 여기를 젖힐 수가 없습니다. 이 때리는 게 선수고 이 모양이잖아요. 이거 젖히면 이 수상전이 안 잡혀요. 예, 막, 여기도도 막아서 이건 패가 되는 형태라 흑집에서 수가 났으니까 안 되죠. 그래서 실전에 여기를 젖혀갔는데 막고 호구를 치니까 이 순간 백은 거의 살아있고요. 이걸 젖혔는데 백이 한 점을 때린 다음에 지금은 완전히 흑이 거, 걸렸어요. 지금 걸렸는데, 자, 이 장면에서 리웨이칭 선수가 실전에 여기를 끼워 있고 이 산수가 이 바둑을 졌다면 패착입니다. 자, 여기는 어떤 형태였냐면 백이 여기서 그냥 이거를 단수를 치고요. 잇지를 못하죠. 그럼 세 점을 따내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리웨이칭 선수가 걱정한 건 뭐냐? 이걸 잡으러 가는 걸 걱정한 거예요. 이 중, 이 백 전체가 여기는 집이 안 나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한 집밖에 안 나 있습니다. 이 사활 때문에 실전에 이렇게 못 둔 건데 문제는 이렇게 두게 되면 여기가 이런 모양이거든요. 이러고 이렇게 되고 요 모양이 만들어져요. 자, 이 모양인데 이거는 흔히 말하는 빅패라는 겁니다.
가장 겸손하고 보기 편한 방송입니다.
빅패. 백이 아무 때나 팻감을 쓰고 따내면
쓸데없는 헛소리에 신경 쓰지 마세요.
흑이 패를 못 이기면 죽어요. 예, 다음에 여기를 들어가면 잡히기 때문에. 근데 이 빅패를 흑이 계속 버틸 수가 없죠. 백이 살자는 패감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여기를 만약에 백이 이렇게 두었으면 흑이 잡으러 오질 못합니다. 예, 잡으러 오질 못하고 이 장면에서 여기를 둬서 빅을 낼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여기 두고 여기 두고 잇고 먹여치고 따내서 이 상태로 빅이 만들어진 다음에 흑이 백이 똑같이 실전처럼 살았으면 사실상 바둑은 여기서 끝났어요. 예, 지금 흑집이 다 깨졌으니까. 자, 그런데 리웨이칭 선수가 웬일인지 무슨 착각을 한 건지 모르겠어요. 빅패를 못 보진 않았을 거고 아마 그냥 살고 이게 때리는 순간 아마 그냥 죽는 걸 착각하지 않았나. 때리면서 이게 그냥 죽어버렸습니다. 백이. 여기는 단수를 쳐도 뒤로 젖혀서 이건 유가무가가 되니까 죽고요. 이곳을 둬도 밀, 여기를 두고 이렇게 메꿔지면 이게 한 수 차이로 죽어요. 뭔가, 뭔가를 착각했어요. 리웨이칭 선수가. 예, 이건 거의 해프닝 같은 착각이죠. 어려운 것도 아닌데. 그러면서 공짜로 이 스무 집짜리가 죽게 되면서 바둑은 뒤집혔습니다. 예, 물론 이렇게 됐는데도 놀랍게도 바둑은 미세해요. 그러니까 그만큼 리웨이칭 선수가 많이 좋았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끝내기를 하고 이렇게 지키는 수순이 와서 역전은 됐는데, 역전은 됐는데 백이, 아, 흑이 한 집 반 정도 우세한 상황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바둑이 또 한편의 시나리오가 만들어지죠. 자, 서로 간에 지금 초읽기예요. 바둑은 아주 미세한 상황. 한 칸을 띄었는데, 자, 이 장면에서 박정환 선수가 이곳을 끝내기를 해가고 이런 식으로 정리하고 중앙 쪽에서 눌러가거나 아니면 한 칸 띄어 들어갔으면 미세하지만 흑이 이긴다는 거예요.
가장 겸손하고 보기 편한 방송입니다.
근데 여기서 박정환 선수도 이곳을 들어가서 이, 이쪽을 깨는 선택을 합니다.
쓸데없는 헛소리에 신경 쓰지 마세요.
근데 이게 별로 득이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고 연결이 되긴 했지만 여기 밀 선수 당하고, 그리고 이 장면에서 여기를 리웨이칭 선수가 막아갔으면 이 바둑은 리웨이칭 선수가 약간이라도 좋다는 겁니다. 이곳을 막거나 아니면 이 자리. 여기가 쌍방간의 급소 자리였어요. 자, 그런데 리웨이칭 선수도 정확한 수술을 못 찾죠. 여기를 갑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바둑은 미세해집니다. 자, 붙였는데 정수는 막아야 돼요. 자, 그런데 리웨이칭 선수가 이걸 넣습니다. 는 수가 실수였어요. 뭐 패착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여기서 박정환 선수가 이 틈을 놓치지 않고 나간 수가 일단 절묘한 수고요. 보기에는 찔러서 죽은 것 같은데 막으면 끊어서 죽죠. 그리고 여기를 둬도 여기를 둬서 죽습니다. 예, 단수 쳐도 끊어서 못 도망가는데 이건 안 되죠. 근데 여기서 흑이 먼저 여기를 두는 수가 있어요.
이 수가 아주 좋은 수입니다. 이고를 두, 이쪽을 두면 뚫어서 연결이 되고요. 넘어가도 끊어서 연결이 되고, 이곳을 두면 여기를 두고 넘어가자고 먼저 젖히면 수가 나죠. 예, 넘어가는 것과 끊는 게 맛보기라. 자, 그리고 가장 어려운 거. 여기를 잇게 되면 이곳을 뚫고 넘어갑니다. 자, 이 형태가 보통은 끊어서 원래 딱 보기에는 끊어진 것 같아요. 여기를 지키면 넘어가고, 이걸 잡으면 끊고 늘어서 이거 안 되는 그림 같은데, 여기서 기막힌 수가 있습니다. 이 장면에서 일선 내려쓰기. 예, 책에도 많이 나오는 수죠. 예, 여기 두는 건 먹여쳐서, 끊는 건 잡아서, 다 연결돼 있죠. 양쪽을 다 넘어가는, 예, 방비하는 묘수입니다. 이 수가 있어서 지금 나간 수가 성립이 되는 거예요. 뒤늦게 리웨이칭이 그 수를 깨닫고 뒤로 양보를 하는데 이 순간 이미 이득을 봤죠. 자, 여기서 박정환 구단이 사실 이거를 잇고 들여다봤으면 흑이 약간이라도 이기는 바둑이에요.
가장 겸손하고 보기 편한 방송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바둑은 여기서부터 그래프가 계속 출렁이는데 그만큼 끝내기가 정확한 수순을 찾기가 어려운 바둑입니다.
쓸데없는 헛소리에 신경 쓰지 마세요.
실전에 박정환 선수는 여기를 막고 단수 쳤어요. 보기에는 하나도 이상해 보이지 않죠. 근데 이 장면에서 여기를 이었으면은 반지승부라는 거예요. 이제는 이곳을 들여다보질 못하죠. 여기가 뚫고 나가기 때문에. 인공지능은 이 이의 자리가 쌍방간의 급소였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두 선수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하죠. 자, 여기서 에, 리웨이칭 선수도 여기를 찌르고 여기를 찌르고 이걸 들여다봅니다. 자, 이, 이 장면에서 박정환 선수가 이 바둑 통틀어서 가장 좋은 기회가 찾아와요. 이때 여기를 찌르고 이 장면에서 여기를 계속 찔렀으면 박정환 선수가 이 바둑을 손쉽게 이겨갔을 겁니다. 여기를 찌르면 지금은 이거는 환격이니까 안 되고 막아도 끊어서 죽잖아요. 백은 이거밖에 없습니다. 여기를 두면 계속 뚫어요. 이으면 있습니다. 그럼 부분적으로는 수가 났어요. 하지만 여기를 나가는 수가 선수거든요. 여기 이제 백이 못 잡으러 옵니다. 이게 나와서 중앙에 다 죽으니까. 그럼 백이 여기를 둬야죠. 흑이 이것까지는 못 둬요. 이거는 위험하죠. 이 전체가 사활이 걸리니까 여기서 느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이 느는 수. 선수예요. 다른 데를 두면 뒤에서 메꿔버리면 이게 떨어지죠. 그래서 백도 선수를 잡으려면 여기를 또 악수 교환을 해줘야 됩니다. 이 교환을 해주고 여기를 지키면 흑이 거의 사, 살아있기 때문에 이제 여기를 뚫을 수밖에 없는데, 그때 이렇게 이 교환을 다 하고 여기를 때리는 수순을 밟았으면 실전보다 이게 흑이 상당히 득입니다. 한 세 집 정도 이득이기 때문에 흑이 넉넉하게 승리입니다. 자, 그런데 박정환 선수가 이 수순을 못 찾아요. 못 찾고 여기서 뚫지를 못하고 그냥 뒤로 있습니다. 자, 이 순간 백이 막는 순간 다시 바둑은 반지승부가 됐습니다.
가장 겸손하고 보기 편한 방송입니다.
바둑은 반지승부로 흘러갑니다. 자, 이렇게 끼웠는데 이 끼운 수가 이 바둑 최후의 패착입니다.
이수로는 여기를 두고요. 그리고 지금은 이어야죠. 그때 여기까지 교환되고 이걸 치박 붙인 다음에 늘어서 정리를 했으면 이 바둑은 누가 이길지 모르는 반집 승부가 됐을 거예요. 근데 실전에 리웨이칭 선수 끼운 수가 이 수가 이 바둑의 패착입니다. 일단 이렇게 되는 순간 일단 집으로 두 집을 손해봤어요. 끼운 수 자체는. 근데 아, 한 집 손해봤죠. 한 집. 한 집을 손해봤는데 리웨이칭 선수가 생각 못한 수가 있었어요. 실전에 끼우고 이렇게 정리가 되고 붙여서 이제 넘어가려고 했는데, 자, 이 장면에서 박정환 선수의 이 입구자 붙인 수가 기막힌 수입니다. 여기를 두니까 차단을 하면 여기를 젖혀서 여기랑 여기랑 맞보기죠. 단수 치는 게. 이거 막으면 넘어가서. 그쵸? 안 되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 형태가 붙이는 순간 리웨이칭이 생각한 대로 넘어가질 못하게 됐어요. 결과적으로는 끼운 수가 한 집 손해가 됐죠. 그것 때문에 반집이 박정환 선수로 넘어갔습니다.
가장 겸손하고 보기 편한 방송입니다.
물론 이후에도 엄청나게 많은, 예, 끝내기 수순이 이어지고 시간도 이어, 이어졌지만 결국은 반면으로 여덟 집, 박정환 선수가 여덟 집을 이겨서 덤이 일곱 집 반이잖아요.
쓸데없는 헛소리에 신경 쓰지 마세요.
일곱 집 반 제하고 박정환 선수가 반집을 남겼습니다. 이 년 전에 이 춘란배에서 이 리웨이칭 선수에게 반집을 패했었는데 이번에는 똑같이, 예, 반집이라는 숫자로 설욕에 성공했습니다. 자, 박정환 구단이 천신만고 끝에 중국의 리웨이칭 선수를 꺾고 춘란배 팔 강에 진출하게 됐습니다.